진짜 미친 거 아니야? 우리 결혼식 고작 3달 남았는데 지금 파혼하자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날 저녁 예식장 계약금 300만 원 완전히 날아갔다는 문자 보고 있잖아요. 잠깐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었어요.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제 잘못이에요. 프러포즈를 너무 성의 없게 해가지고 제가 감동을 못 받은 거지. 그게 이렇게까지 큰일 날 일이에요. 친구들한테 자랑할 만한 프러포즈도 아니었어요. 그냥 자취방에서 택배 박스 나뒹구는 소파 옆에서 반지 케이스 하나 딱 열고 결혼하자 이러는 거예요. 양초도 없고 꽃도 없고 레스토랑도 아니고. 그래서 그날도 제가 프러포즈 이게 다야? 라고 했던 거거든요. 마음이 식은 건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있잖아요. 이런 상황이 여기까지 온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긴 해요. 저희 결혼 준비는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잘 나가는 커플 같았어요. 오빠 부모님이 혼수 비용으로 3천만 원 딱 보내주셨거든요. 카톡으로 결혼 준비하는데 이 돈도 잘 보태 쓰렴 이런 메시지도 같이. 근데 이건 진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제가 먼저 손 내민 거 아니에요. 오히려 저는 부담스러워서 어머님 너무 큰 돈이라 이랬는데 시어머님이 딸 같은 애가 고생하면 안 되지 이러시면서 거의 울먹이셨다니까요. 그 분위기에서 제가 아니요, 됐어요, 이럴 수 있어요? 돈이 들어오고 나니까 오히려 책임감이 확 생기더라고요. 그래, 이 돈으로 진짜 체면 안 구기게 준비해야지 이런 생각. 혼수도 요즘은 조금만 허술해도 뒤에서 말 나오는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간 데가 백화점 VIP 라운지였거든요. VIP 라운지에서 직원이 제 옷차림 딱 보더니 고객님 스타일이 확실하시네요 이러는 거예요. 솔직히 그 한마디에 기분이 확 좋아졌어요. 저는 원래 취향이 좀 확실한 편이거든요. 애매한 거 딱 질색이에요. 그래서 브랜드도 애매하게 안 갔어요. 가방도 오래 멜 수 있는 클래식 라인, 구두도 웨딩이랑 시댁 행사 다 커버 가능한 디자인, 코트는 첫 명절 때 딱 어울리는 거. 그냥 막 산 게 아니라 다 계획이 있었다니까요. 계산 끝나고 보니까 대충 1,800만 원 조금 넘게 나왔더라고요. 솔직히 그 순간 잠깐 심장이 철렁하긴 했는데 곧바로 생각이 바뀌었어요. 어차피 결혼하면 오래 쓸 거고 나중에 딸 낳으면 물려줄 수도 있고 이건 소비가 아니라 투자다 이렇게요. 진짜예요. 제가 사치를 한 게 아니라 앞으로의 제 위상과 이미지에 투자한 거라고요. 오빠가 카드 명세서 보고 난리 난 건 그 다음 달이었어요. 이게 뭐야? 퇴근하고 집에 오자마자 종이 명세서를 제 앞에 탁 던지더라고요.
혼수 산다면서 왜 명품이야? 이게 다 뭐냐고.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왔어요. 아니, 혼수잖아. 나 시집가서 입을 옷이랑 가방이랑 구두야. 그럼 내가 뭐 입고 가? 트레이닝 입고 시댁 가. 오빠가 한숨을 크게 쉬더니 이러는 거예요. 가전이랑 가구는? 냉장고, 세탁기, 침대는? 그런 건 오빠네서 사준다며. 어머님이 그랬잖아. 난 내가 쓸 것만 준비한 거라고. 오빠 표정이 그때 확 굳었어요. 너는 왜 네 것만 생각해? 우리 둘이 사는 집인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말도 좀 웃기지 않아요? 최소한 제 옷, 제 가방만큼은 제가 원하는 걸로 갖고 싶었던 건데 그게 그렇게 큰 죄예요? 그 즈음에 웨딩 플래너도 같이 만나고 있었거든요. 플래너 언니가 제 취향 듣더니 잠깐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라고 해서 고급스럽고 화려한 느낌이요. 약간 두바이 로얄 웨딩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말했거든요. 플래너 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예산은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전체 한 2천이요. 그때 그 언니 눈빛이랑 침묵, 아직도 기억나요. 되게 난감한 미소 있잖아요. 최대한 맞춰볼게요. 저는 그냥저냥 넘겼어요. 어차피 예산이라는 건 대충 적어놓고 나중에 조금씩 늘어나는 거라 생각했거든요. 결혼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오빠 친구들이랑 저녁 먹는 자리도 있었어요. 약혼하고 처음이자 마지막이 된 모임이었죠. 거기서 오빠 친구 하나가 술 좀 들어가더니 너 요즘 잘 나가잖아. 연봉 얼마야? 이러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 물어보면 안 되는 거 알죠. 근데 분위기가 다들 장난치는 분위기였고 저는 그냥 웃으면서 우리 오빠 작년에 세전 8천 정도 받았어요 라고 했어요. 그 말을 한 순간 테이블 분위기가 딱 멈추는 느낌이었어요. 오빠가 웃는 척하면서도 눈빛이 싸해졌거든요. 집에 오는 길에 결국 터졌어요. 내가 그런 거 밖에서 얘기하지 말라고 했지? 아니, 뭐 어때서? 사실이잖아. 오빠 잘 나가니까 자랑한 건데. 그게 자랑이 아니야. 그런 건 그냥 넘어가는 거라고. 진짜 이해가 안 됐어요. 저는 오빠를 좋게 포장해준 건데 그게 왜 문제예요? 며칠 뒤에 시어머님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얘야, 혼수 준비는 잘 되고 있니? 목소리가 평소보다 약간 딱딱한 느낌이었지만 저는 그냥 넘겼어요. 네, 어머님, 잘 준비하고 있어요. 웬만한 건 다 맞춰놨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근데 문제는 시어머님이 백화점에 직접 전화를 하셨다는 거예요.
오빠 카드 쓰인 내역이 혼수인지 제 개인 쇼핑인지 확인하셨대요. 그걸 나중에 듣고 알았어요. 어느 날 저녁 오빠네 집으로 오래요. 시아버님까지 같이 계시고. 딱 들어가자마자 분위기 이상했어요. TV도 꺼져 있고 거실 공기가 쎄했어요. 앉자마자 시어머님이 바로 물으셨어요. 혼수 비용으로 준 돈으로 명품을 그렇게 샀니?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어머님, 그게요, 다 필요한 것들이에요. 시집가서 입을 옷이고 가방이고. 말 끝나기도 전에 시아버님이 끼어드셨어요. 그럼 가전이랑 가구는? 남은 돈은? 저는 진짜 당황해서 아, 그건 이제 차차 이러다가 말이 꼬였어요. 실제로는 3천 중에 거의 2,800은 이미 나갔고 계좌에 남은 건 몇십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때 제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밖에 없었어요. 어차피 결혼하면 다 같이 쓰는 건데 내가 예쁘게 보이려고 준비한 것도 결국은 집안 이미지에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시어머님 표정이 정말 실망 그 자체였어요. 우리가 준 돈이 내 옷이랑 가방 사라고 준 돈이니? 저도 혼수라 생각하고 산 거예요. 저도 이 집 식구 되는 건데 제 이미지도 혼수죠. 분위기가 더 싸해졌어요. 오빠는 옆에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바닥만 보고 있었고요. 마지막에 시어머님이 한마디 하셨어요. 우리 아들 고생시키지 마라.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남아요. 진짜 억울한 말 아니에요? 제가 언제 오빠를 고생시켰다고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오빠한테 물었어요. 오빠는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오빠가 조용히 내가 뭘 말해. 네가 한 일인데. 오빠는 내 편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부모님 편만 들어? 그러자 오빠가 짧게 웃으면서 말했어요. 이게 편들 문제가 아니라 네가 잘못한 거야. 그 말이 너무 짜증나게 들려서 그날은 그냥 말 안 섞고 헤어졌어요. 근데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예식장에서 연락이 온 건 그 다음 주였어요. 신부님, 날짜 확정을 이번 주 안으로 안 하시면 계약이 자동 취소되고 계약금은 환불이 안 되세요. 전화 끊고 바로 오빠한테 보냈어요. 이번 주 안에 날짜 잡아야 된대. 우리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뭘 더 생각해? 이미 예식장 잡았잖아. 그냥 지금은 좀. 답장이 이렇게만 오는 거예요. 그때 저는 솔직히 좀 지쳐있긴 했어요. 시댁 분위기 싸해져 있지, 예식장 날짜는 밀리지. 친구들은 옆에서 그래도 오빠 직장 좋잖아, 참아 이러지. 근데 내가 왜 참아야 하지? 이런 생각도 같이 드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터진 건 오빠 회사 회식 날이었어요. 오늘 회식이라 늦을 것 같아. 문자로 딱 한 줄만 보낸 오빠. 저는 그냥 술 많이 마시지 마 하고 넘겼어요. 근데 밤 11시가 넘었는데도 연락이 없는 거예요. 전화해도 안 받고 갑자기 불안해졌어요. 요즘 오빠가 계속 피하는 느낌도 있고 괜히 나 혼자만 결혼 붙잡고 있는 기분도 들고. 그래서 택시 타고 회사 근처로 갔어요.
회사 건물 근처에 있는 식당가에서 한 20분 서 있었나? 마침 사람들이 우르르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 오빠도 있었고 옆에 여자 선배처럼 보이는 사람이 딱 붙어서 걷고 있었어요. 키도 크고 깔끔하게 생겼더라고요. 제가 다가가서 오빠 하고 불렀고 오빠는 진짜 깜짝 놀라더니 너 여기 왜 왔어? 뒤에 있는 여자 선배는 웃으면서 아, 여기 약혼녀? 이런 눈빛으로 절 보더라고요. 근데 그 장면이 너무 묘했어요. 둘 사이 공기랄까. 말로 설명은 잘 안 되는데 그냥 느낌이 있었어요. 회식이라며? 근데 왜 그 선배랑 둘이 딱 붙어서 나와? 내가 이렇게 물었더니 오빠가 당황한 듯이 같은 팀이야. 집 방향이 비슷해서 그냥 같이 나온 거야. 말은 그렇게 하는데 표정과 어조가 너무 어색했어요. 그리고서 새벽까지 싸웠어요. 솔직히 말해봐. 나랑 결혼하기 싫지. 오빠는 한참 있다가 요즘 네가 너무 부담스러워. 내가 뭘 그렇게 했다고 그래? 그때 오빠가 한꺼번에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혼수 비용으로 명품 쇼핑한 거, 부모님한테 거짓말한 거, 예식장 날짜 계속 미룬 거, 내 연봉 친구들한테 떠들어대는 거, 회사까지 찾아온 거, 이런 게 다 부담이야. 나는 너무 황당했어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행동이었잖아. 나 혼자 잘 보이려고 한 것도 아니고 우리 둘 위해서 한 거라고. 오빠는 고개를 저으면서 말했어요. 네가 하는 말에는 항상 나만 있어. 우리 둘이 아니라. 그 말이 꽂히긴 했지만 인정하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입 다물고 버텼어요. 그 다음날 점심쯤 오빠한테 문자 하나가 왔어요. 우리 좀 쉬자. 딱 이 한 줄. 제가 바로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아요. 그래서 그냥 오빠 집으로 갔어요. 비밀번호도 알고 있으니까요. 문 열고 들어갔더니 오빠는 침대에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왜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와? 그 말에 순간 기분이 확 상했지만 일단 참았어요. 쉬자는 게 뭔 말이야? 우리 결혼 앞두고 있는데 장난해? 오빠는 너무 지친 사람처럼 보였어요. 나 이제 잘 모르겠어. 뭘 몰라? 그냥 결혼하면 되는 거지. 너랑 평생 살 자신이 없어. 이 말 듣는데 머리가 띵하더라고요. 오빠, 나는 딱 이 말밖에 안 나왔어요. 나는 오빠한테 맞춰서 다 준비했는데. 예식장도 오빠 회사 일정 보면서 잡고 드레스도 오빠 키랑 맞는 디자인 골랐는데. 나도 힘들었어. 오빠가 한숨 길게 쉬더니 넌 내가 힘들었다고만 하지. 내가 힘들었다고는 한 번도 생각 안 해봤지? 오빠가 뭐가 힘들어?
나는 지금 시어머니한테도 혼나고 친구들도 다 내 눈치 보고 예식장 계약금도 날아갔는데 계약금은 우리 집에서 처리할 거야. 그건 걱정하지 마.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어요. 우리 집에서 다 물 테니까 너는 그냥 빠져 이런 소리처럼 느껴졌거든요. 결국 그날 오빠가 먼저 말했어요. 미안한데 나 이 결혼 못하겠다. 저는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척했어요. 그래, 오빠 맘대로 해. 나도 이제 더는 오빠 붙잡기 싫어. 입은 그렇게 말했는데 집에 돌아오는 길에는 눈물이 멈추질 않더라고요. 파혼 소식은 생각보다 빨리 퍼졌어요. 친구들한테 연락 오고 단톡방에도 소문 돌고 언니, 뭐 했길래 파혼까지 갔어? 이렇게 대놓고 묻는 애도 있었고 괜찮아? 언니 잘못 아니야 라면서도 눈빛엔 뭔가 있었겠지 이런 기색이 보이는 애들도 있었어요. 솔직히 상처였어요. 내가 무슨 큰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다들 네가 뭔가 사고 쳤겠지 이런 눈으로 보는 것 같았거든요. 예식장에서 최종 연락이 온 건 그 후였어요. 신부님, 파혼 처리 들어가면 계약금은 환불이 어렵고 추가로 남은 잔금은 안 내셔도 됩니다. 오빠 쪽에서 계약금은 우리가 부담하겠다고 했다더라고요. 그 말 듣는데 이상했어요. 마치 제가 아예 책임에서 빠지는 사람처럼 느껴졌거든요. 물론 돈 안 내도 된다는 건 좋은데 묘하게 자존심이 상했어요. 시어머님한테 마지막으로 전화가 온 건 그로부터 며칠 뒤였어요. 우리가 그때 든 돈 있지? 3천만 원. 남은 거라도 돌려줄 수 있겠니? 그 질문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이미 남아있는 돈이 거의 없다는 걸 그제야 제대로 실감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 돈으로 명품이랑 의류, 화장품, 친구 결혼식 축의금까지 다 나갔어요. 제 친구들 결혼이 겹쳐서 솔직히 그 상황에서 5만 원, 10만 원씩 넣을 수는 없잖아요. 언니, 이제 결혼하는데 축의금 5만 원은 너무하잖아. 이런 말 나오는 거 상상만 해도 치떨렸어요. 그래서 그때 친구 3명 결혼식에 100만 원씩 넣었어요. 어차피 내 이미지 관리 차원에서 이건 필요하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어쨌든 시어머님한테 대답은 해야 하니까 최대한 차분하게 말했어요. 어머님, 그게요, 거의 다 결혼 준비하면서 나갔어요. 무슨 결혼 준비를 그렇게 하니? 명품이랑 축의금이 결혼 준비야. 저도 이 집 며느리 될 사람이었으니까 체면 생각해서 한 거예요. 제 체면이 곧 우리 집 체면이잖아요. 그 말이 끝나고 잠깐 정적이 흐르더니 시어머님이 한숨을 크게 쉬셨어요. 그래, 알겠다. 그만하자. 그리고 그게 마지막 통화였어요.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니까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계약금이 날아가든 시댁 돈이 그렇게 됐든 어차피 제 인생은 계속 가잖아요. 지금은 그냥 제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방은 솔직히 말해서 좀 개판이에요. 쇼핑백이랑 옷이랑 박스가 다 쌓여있고 바닥이 안 보이는 곳도 있어요.
근데 이게 어디 기사에서 봤는데요. 천재형 사람들이 방이 지저분하대요. 창의적인 사람들의 특징이라나. 저는 그거 보고 아, 나도 뭔가 잠재력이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루틴은 딱 이래요. 점심쯤 느지막이 일어나서 인스타부터 확인하고 카페 골라서 나가요. 매일은 아니어도 이틀에 한 번은 꼭 두바이 초콜릿 쿠키 먹으러 가요. 하나에 7,000원인데 진짜 쫀득하고 맛있어요. 입에 넣는 순간 그냥 기분이 좋아져요. 사람들은 그거 너무 비싸라고 하는데 제 돈 제가 쓰는 건데 뭐 어때요? 저는 하루 종일 일하는 것도 아니고 그 정도 작은 사치는 누려도 된다고 생각해요. 쿠키랑 라떼 놓고 가방 탁 올려두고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면 댓글 달려요. 언니, 요즘 너무 예뻐졌어요. 역시 언니 클래스. 이런 거 보면 아, 내가 뭔가를 완전히 잘못 살고 있는 건 아니구나라는 묘한 안도감이 들어요. 부모님께는 아직도 학원 다닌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실은 학원 안 간 지 오래됐어요. 요즘 학원 어때? 응, 뭐, 그냥저냥. 사람 많고. 이러면 엄마가 힘들지 하면서 한 달에 80만 원씩 꽂아주거든요. 저도 양심이 있죠. 그래서 인터넷 강의 몇 개 틀어놓고 그냥 배경음처럼 흘려보내요. 완전 거짓말은 아니잖아요. 공부하려고 마음먹은 건 사실이니까. 얼마 전에 친구 통해서 들었어요. 오빠 소식. 아니 이제는 전 약혼남이죠. 그 오빠가 회사 선배랑 사귄대요. 듣자마자 심장이 살짝 철렁했는데 곧바로 또 이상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역시. 그날 회사 앞에서 봤던 그 여자구나. 친구 말로는 그 선배가 회사에서 되게 똑부러지고 오래전부터 오빠랑 일하며 케미 좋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있잖아요. 여기서 조금 소름 돋는 포인트가 있어요. 오빠랑 처음 사귀기 시작했을 때 오빠가 한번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우리 팀에 되게 대단한 선배 한 명 있어. 입사는 비슷한 시기에 했는데 승진도 먼저 하고 프로젝트도 다 따내고 나보다 먼저 결혼할 줄 알았는데 아직도 일만 한대. 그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선배가 한때 오빠랑 거의 결혼 직전까지 갔었다는 거예요. 오빠 친구가 술김에 흘린 말이었어요. 원래 그 선배랑 결혼할 뻔했잖아. 근데 타이밍 안 맞고 서로 일 때문에 꼬여서. 그 이야기 들었을 때도 살짝 찜찜했거든요. 아, 나랑 사귀기 전부터 그런 사이였구나 이런 느낌. 근데 굳이 캐묻지는 않았어요. 어차피 지금은 나랑 결혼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근데 결국 다시 돌아간 거잖아요. 그 선배한테. 솔직히 말하면 저한테는 이렇게 들려요. 그 선배가 그때 오빠를 놓친 거지 뭘. 나는 적어도 여기까지 끌고 왔잖아. 결혼 직전까지. 이상하게 안타깝지도 않았어요. 그냥 둘은 같은 세계 사람들인가 보다 이런 생각. 가끔 밤에 혼자 핸드폰으로 오빠 인스타 스토리를 봐요. 둘 다 계정 비공개라서 직접 보지는 못하지만 친구들이 캡처해서 보내주기도 하고 가끔은 회사 사람들이 올린 사진에 태그된 걸 타고 들어가서 보기도 해요. 같이 회식 가서 찍은 사진들 속에 둘이 자주 붙어 서 있더라고요. 그거 보면서도 이상하게 질투보다는 이런 생각이 먼저 들어요. 저 사람이라면 시어머니가 준 돈으로 진짜 냉장고 먼저 샀겠지? 저 사람이라면 내 연봉 친구들 앞에서 절대 안 말했겠지. 그럼 또 한편으로는 그래서 뭐 그런 사람이랑 사는 게 더 행복해? 이런 마음도 올라와요. 요즘 인스타에 글을 자주 올려요. 나를 이해 못하는 사람과는 안 맞아요. 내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을 기다립니다. 이런 문장들. 댓글에 누가 언니 무슨 일 있었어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항상 똑같이 대답해요. 그냥 요즘 드는 생각. 사람들은 다들 제가 뭔가 큰 일을 겪었다는 걸 눈치채겠죠. 근데 제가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설명하는 순간 제가 더 작아지는 기분이 들 것 같거든요. 가끔은 진짜로 생각해봐요. 만약 그때 제가 시댁에서 준 돈으로 냉장고랑 세탁기랑 침대를 먼저 샀다면, 친구 결혼식 축의금을 조금 줄였더라면, 오빠 친구들 앞에서 연봉 얘기를 안 했더라면, 회사 앞에 찾아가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저는 예식장 리허설을 하고 있었을까요? 웨딩 화보 사진을 올리면서 인생샷이라고 쓰고 있었을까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건 제가 아니에요. 저는 원래 솔직하고 계산이 그렇게 치밀하지 않은 스타일이에요. 감정이 앞서면 바로 행동하는 편이고, 그걸 갑자기 다 눌러버리고 살면 그게 더 불행한 거 아닐까요? 사실 파혼 직전쯤에 제가 한번 진짜 무리수를 두려고 했던 적이 있어요. 웨딩 화보 예약을 이미 해놓고도 예식장 날짜가 애매해지니까 스튜디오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신부님, 촬영 날짜 확정이 안 되셔서요. 언제로 잡을까요? 그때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혼자 찍을까? 어차피 드레스 입고 사진 찍는 건 내 인생에 한 번일지도 모르잖아요. 신랑 없으면 어때? 어차피 사진은 나만 예쁘면 되는 거고. 실제로 상담까지 했어요. 혹시 신랑 없이 촬영하는 경우도 있나요? 스튜디오 직원이 조금 놀란 표정으로 웃으면서 간혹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대부분은 컨셉 촬영으로 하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그냥 웃고 넘겼는데 머릿속으로는 이미 그림 그리고 있었어요. 내가 드레스 입고 부케 들고 혼자 계단 내려오는 컷. 나중에 올리면서 신랑은 비공개라고 쓰면 사람들 반응 장난 아닐 듯 이런 상상. 결국 파혼 얘기가 명확해지면서 촬영 자체가 취소되긴 했어요. 근데 한편으론 아직도 아쉬워요. 그때 그냥 찍을 걸 하는. 지금 이 방에 앉아서 바닥에 굴러다니는 쇼핑백 사이에 다리를 끼고 식어버린 커피랑 반쯤 먹다 만 쿠키 보면서 생각해요.
내가 정말 그렇게까지 잘못한 건가? 시댁에서 준 돈, 예식장 계약금, 오빠의 부담감 다 합치면 남들이 보기엔 제가 진짜 최악의 예비 신부일 수도 있겠죠. 근데 제 입장에선 그냥 한 번뿐인 결혼을 제 기준대로 준비해보고 싶었던 것뿐이에요. 사랑받고 싶어서, 예뻐 보이고 싶어서, 어디 가서 꿀리지 않고 싶어서. 그게 그렇게까지 욕먹을 일이에요? 솔직히 이제는 결혼 자체에 큰 미련은 없어요. 사람들이 그래도 언니 언젠가 더 좋은 사람 만날 거야 라고 하는데 그 말도 좀 웃겨요. 더 좋은 사람이면 뭐해요? 또 이런 싸움하고 또 이런 눈치 보고 살 텐데. 차라리 지금처럼 가끔 비싼 쿠키 사 먹고 예쁜 옷 입고 사진 찍고 부모님 용돈 받으면서 느긋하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적어도 누가 내 인생에 이래라 저래라 간섭은 안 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예 아무 생각이 없는 건 아니에요. 가끔 밤에 누워있으면 오빠 얼굴이 떠오를 때가 있어요. 예식장 구경 다니면서 같이 골랐던 꽃 장식, 드레스 피팅할 때 저 보고 멍하게 웃던 표정, 시어머님이랑 같이 밥 먹으면서 어색하게 웃던 모습. 그런 장면들이 한 번씩 스쳐 지나가요. 그때마다 조금씩 마음이 쓰리긴 한데 오래는 안 가요. 곧바로 그래도 내가 틀린 것만은 아니야 라는 생각이 따라오거든요. 요즘 가장 고민인 건 이거예요. 시어머님이 언젠가 또 연락할 것 같다는 직감이 들어요. 돈 어떻게 할 거니라는 말과 함께 솔직히 제가 그 돈을 다시 채워서 드릴 능력은 당장은 없어요. 그렇다고 완전히 모른 척하고 살 수도 없고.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도 들어요. 법적으로 따졌을 때 이거 내가 다 돌려줘야 되는 돈인가, 진짜로요. 검색해볼까 하다가도 귀찮아서 그냥 넘어가긴 했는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언젠가 내가 진짜 벌이가 생기고 여유가 생기면 그때 깔끔하게 정리하자. 내가 잘못했든 안 했든 그때 한 번에 보내드리자. 그럼 그때쯤엔 나도 좀 덜 억울하지 않을까. 지금 당장은 그냥 버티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있잖아요. 제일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제가 파혼 소식 들은 친구들한테 연락받을 때마다 다들 조심스럽게 언니, 혹시 변호사 필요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처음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시댁에서 돈 때문에 소송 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때 처음 생각했어요. 아, 진짜 이렇게까지 갈 수도 있구나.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내가 뭐 사기친 것도 아니고 혼수 비용으로 준 거 혼수 준비한 건데 그게 소송감이야? 친구 중에 법대 나온 애가 있어서 슬쩍 물어봤어요.
야, 근데 약혼 파기됐을 때 혼수 비용 돌려줘야 돼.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러더라고요. 글쎄, 케바케인데 근데 혹시 그 돈으로 뭐 샀어? 응, 옷이랑 가방이랑. 말 끝나기도 전에 친구 얼굴이 확 굳었어요. 그거 좀 애매할 수도 있어. 혼수 비용이면 보통 가전이나 가구 같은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때 제 심장이 쿵 내려앉더라고요. 아, 진짜 문제가 될 수도 있구나. 근데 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내가 쓴 건 쓴 거고 지금 남은 게 없는데 어떡하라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정말 잘못한 걸까요? 아니면 오빠가 절 이해 못한 걸까요? 솔직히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다들 제 얘기 듣고 뭐라고 하는지 궁금하네요. 아, 그리고 궁금한 게 하나 더 있는데요. 혹시 좋은 변호사 아시는 분 있나요? 시어머님이 요즘 자꾸 지인 통해서 연락하시거든요. 돈 언제 돌려줄 거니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솔직히 지금 그 돈 없어요. 다 써버렸고 돌려드릴 능력도 없어요. 그럼 이거 제가 정말 다 갚아야 하는 걸까요? 법적으로도 궁금하네요.